안녕하세요. 라이즈 오브 킹덤즈를 즐기고 있는 노동찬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미나모토의 스킬 특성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. 현재 제 미나모토는 사십의 각성 스킬까지 열어둔 상태이고, 오늘 미나모토 무특성과 스킬 특성을 찍고의 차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삼 레벨의 야만인을 공격할 때 이만 사천 명의 병력이 있고요. 저도 맞춰서 이만 사천 명의 병력을 보냈습니다. 지금 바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잡으면서 스킬은 총 두 번을 사용했고 언제 언제 사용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무특성의 경우 십일 턴에 처음 스킬을 사용했고 두 번째는 이십일 턴에 사용되어 십 턴에 한 번씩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제가 동일한 조건에서 여러 번 잡아본 결과 스킬 간의 시간은 십 턴이라고 나왔으며 대부분 이십일 턴에 종료됩니다. 지금 바로 가장 빨리 스킬을 쓸 수 있는 특성을 찍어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킬 특성, 인내와 기마병 유닛 특성, 영원한 분노를 찍어준다면 공격당 십팔, 스킬 사용 후 육십 분노 획득이 주어져 더욱 빨리 쓸 수 있습니다. 특성을 찍고 보니 확연히 특성 있고 없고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두 번째 스킬 사용하시는 거 보이시죠? 앞에 영상과 같은 배속인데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다시 한번 스킬을 언제 쓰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번엔 열 번째 첫 번째 스킬을, 두 번째 스킬은 십팔 턴에 확연히 전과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느껴지시나요? 여러 번 측정해보니 재사용 시간은 팔 턴으로 줄었습니다. 끝나는 시간도 더 빨랐고요. 여러분, 미나모토는 스킬 특성을 먼저 찍고 원하시는 곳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노동찬이었습니다.